여러분 안녕하세요. 류훈입니다. 저는 지금 거의 이 주 넘게 <laughs> 유튜브 촬영을 안 하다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됐는데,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좀 화려한 메이크업이지 않나요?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졸업작품에서 했었던 메이크업을 거의 그대로 재현을 했었던 메이크업이에요. 제가 이번 졸업작품 때 헤어랑 메이크업을 좀 메인으로 진행을 했었고, 그 중에서도 메이크업에 조금 더 힘을 많이 줬기 때문에 그 업을 좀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면 좋지 않을까. 사실 그렇게 막 유별나게 창적인 그런 메이크업은 아니긴 한데, 그냥 제가 봤을 때 좀 예뻐 보이는 색 조합, 예뻐 보이는 오브제를 좀 다 때려 박은 메이크업이라서, 제가 그동안 학교 생활 때문에 정말 바빴어요. 정말로 바빴어요. 졸업작품 시간도 삼 주밖에 주어지지 않았었고, 되게 해야 할 거는 많았고, 컨펌 받을 것도 많고, 학교에 나가야 되는 날도 많았고, 학교 나가면은 저녁에 퇴근하고 막 이런 경우가 조금 있고, 그리고 이제 저는 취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력서, 자소서, 포트폴리오를 조금씩 조금씩 만드느냐 촬영에 조금 소홀해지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는 졸업작품이 끝나서, 제가 졸업작품 끝난 기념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건데, 졸업작품이 이제는 끝나가지고 다시 좀 거기에 쏟았던 정성들을 다시 저의 유튜브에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조의 주제는 젠더리스였어요. 어, 이번 연도 주제로 떨어진 게 생활 속에서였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생활 속에서, 생활 속에서 하다가 어, 나는 미용을 하는 사람이고 지금 가장 많이 근본적으로 트렌드가 바뀐 게 뭘까? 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성별들의 장벽이 조금 무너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젠더리스라는 게, 물론 젠더리스라는 그 단어가 뭐 단순히 여자처럼 꾸미고 남자처럼 꾸미고 이걸 떠나서 그냥 그런 요소들이 살짝 허물어지고 조금 더 부드러워지면서 좀 더 남성복이지만 살짝은 부드러워지고, 여성 옷이지만 살짝은 조금 더 딱딱해지고, 약간 그런, 그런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가장 근본적으로 변화한 부분이고 가장 근본적으로 변한 사고방식인 것 같아서 그거를 조금 녹여내려고 메이크업을 좀 남자 모델한테 조금 더 남자들이 평소에 하지 않을 것들을 다 갖다 붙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속뜻은 살짝 이런 느낌으로 저 혼자 <laughs> 약간 의의를 두면서 메이크업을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삼 주간의 노력이 이겁니다. 그럼 저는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졸업작품이 끝나서 이제는 좀 사실 여유로워진 건 아닌데 조금 괜찮아졌달까? 저의 멘탈을 잡고 흔들던. 그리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에 본격적으로 들어갈 건데 이거는 타르트 팔레트예요. 이번 촬영은 거의 이 팔레트 안에서 끝을 냈고 좀 됐다 됐다 마는데 여기에서 일단 기본 음영을 이 컬러로 넣어줄게요. 저희 조는 genderless로 주제를 잡았고 일단 이번 연도 조는 이번 연도 주제는 생활 속에서였어요. 그래서 생활 속에서 중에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원래는 멀티 페르소나를 하려다가 멀티 페르소나를 주제로 하는 조가 너무 많아서 급하게 주제를 바꾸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시행착오도 많았고 뭔가 두서없이 진행이 된 느낌이 좀 강했던 작품이지 않나. 그 다음에 이제 좀 톤이 살짝 상반되는 컬러들로 음영을 넣어줬어요. 약간 이런 류의 살짝 회기가 좀 섞인 모브 컬러들로 이제 음영을 넣어줬던 것 같아요. 앞뒤 홀 부분 genderless로 주제를 잡고 진행을 하고, 저희 조 모델은 이전 영상에서 보셨으면 알겠지만 남자였어요. 저희 조원 중에 남자가 한 명이 더 있었어서 그 친구가 모델을 하고, 근데 제가 헤어 메이크업 담당하고 다른 조원이랑 같이 헤메를 진행을 같이 했었죠. 아이라인의 범주를 조금 checking을 해줬는데 여기 보면 무수히 많은 음영 컬러들 중에 저는 이 컬러 사용해서 음영이랑 아이라인 가이드를 조금 잡아줬어요. 저도 그렇고 모델도 그렇고 무쌍의 형태의 눈매였기 때문에 메이크업 하는 데는 크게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모델의 눈이 되게 좀 얇고 긴 눈이었어서 그 느낌을 좀 살리려고 아이라인을 좀 길게 그렸거든요, 그때. 저는 살짝 그 모델에 비하면 눈이 좀 동그란 편인데 모델은 눈이 진짜 얇고 긴 눈이었어서 그거를 좀 살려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그 음영 컬러로 눈 떴을 때 checking을 조금 해주고, 제가 잘 활용하는 방법은 아니긴 한데 아무래도 촬영용이기도 하고 좀 진해야 하는 감이 있어야 돼서 짙은 브라운 컬러로 이 범위 checking을 해놨던 이 속을 다 채워줬어요. 그렇다고 아이라이너로 블렌딩을 해버리면 너무 짙을 것 같아서 그래서 눈꼬리를 살짝 연장된 데까지 음영을 좀만 더 채워 넣어주고, 그리고 이런 데도 추가적인 음영을 뒤로 삭삭. 그리고 촬영 전날에 모여서 마지막 연습도 하고 뭐 다운펌도 하고 컬러, 헤어 컬러 리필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아침 아홉 시 반에 모여서 같이 진행을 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날 늦잠을 자버린 거죠. 그래서 정말 창피한 얘기지만 아홉 시 오십 분쯤에 눈을 뜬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씻지도 못하고 그대로 학교로 날아가고 가서 열심히 작업을 하는데 제가 너무 급하게 가는 바람에 제 브러쉬를 안 챙기고 학교로 갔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제가 다운펌을 해주면서 깨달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브러쉬들만 쏙 빼놓고 학교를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망했다. 어떡하지? 오늘 헤어 메이크업 다 해서 마지막 점검 봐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똥줄을 타다가 <laughs> 아 진짜 다른 거 다 챙겼는데 브러쉬만 안 챙긴 거예요, 제가 그날. 저희 학교 바로 앞에 올리브영이 있어요. 그래서 다운펌 약을 발라놓고 진짜 미친 듯이 뛰어가서 필리밀리 여행용 키트 <laughs> 브러쉬 사들고, 진짜 저는 제가 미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저한테 잘 어울리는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때 했었던 거 진짜 그대로 하고 있는 거라서 좀 많이 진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 브러쉬 세트를 사고 진짜 막 마음을 졸이면서 메이크업을 했었던 것 같아요. 여튼 근데 그날 메이크업 좀 예쁘게 잘 돼서 하, 다행이다. 그 다음에 이제 애교살에는 어, 이런 골드 컬러의 종류를 사용을 해가지고 애교살을 좀 화사하게 좀 잡아줬어요. 어, 언더를 음영을 넣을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애교살은 조금 밝히고 싶더라고요, 그날. 제가 항상 작업할 때 연습을 해보는데 항상 언더에 음영을 넣었더니 눈이 너무 퀭한 거예요, 사진 찍었을 때. 그래서 차라리 언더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좀 빵빵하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계속 했었던 그 음영 컬러들로 언더에 음영을 넣어주자 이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넣고 점막 부분에 음영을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래서 눈을 살짝 밑으로 연장이 되게, 모델이었던 친구가 이 눈의 위에 폭이 좀 좁은 편이었, 낮은 편이었어서 점막을 채우는 느낌보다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주는 느낌으로 진행을 했어요. 언더 삼각존은 여기에 있는 살짝 붉은빛이 도는 브라운 컬러를 넓게 한번 잡아주고 다시 이 고동색 컬러로 포인트를 조금 넣어줬어요.
제가 원래 평소에는 언더 삼각존을 진하게 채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날은 좀 채워도 채워도 안 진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좀 진하게 채워줬어요. 제가 썼던 속눈썹은 피카소 상은 언니 속눈썹이에요. 이게 육에서 십이 밀리미터로 가는 속눈썹인데 이거를 준비를 해갔거든요. 제가 촬영 때는 불고데도 했는데 저는 지금 컬링이 그래도 좀 바짝 올라와 있는 편이라 불고데는 생략하고 제가 항상 하는 이 앞볼 하이라이팅, 저는 지금 막 영 점 오 막 이런 컬러를 올리고 있지만 모델은 하이라이트 컬러가 이십이 호? 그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하면 좀 더 부담스럽달까요? 이런 브론저 빛이 나는 컬러로 블러셔를 좀 높게 얹어줬어요. 이것도 그날 급하게 올리브영에서 <laughs> 산 브러쉬거든요. 근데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약간 여기에서부터 피어 올라오는 것처럼 외곽을 좀 잘 잡아줍니다. 하고 그때는 이렇게 눈썹 산 위까지 얹어주고 눈두덩이도 연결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앞에서 그라데이션 되는 불타는 고구마를 만들어줬고, 이게 플래시 조명을 팍 맞으면 적당하니 이쁩니다. 콧잔등도 이렇게 쓸어줬어요, 살짝. 이 밑으로는 진주를 붙여줬어요. 근데 지금 진주가 얼마 안 남았네. 지금은 좀 안 예쁘게 붙는 이유가, 아이고, 왜냐면 진주가 저한테 없어요. 지금 저한테 진주가 없어서, 진주가 없고, 사실 촬영 때는 진주만 붙이진 않았고 이런 큐빅들을 쫌쫌따리로 이렇게 하나씩 좀 섞어서 붙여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큰 진주가 안 예뻐서 조그만한 진주가 있으면 예쁠 것 같은데 지금 진주가 너무 커서 안 예쁜 건데 진주가 좀 작아지면 예쁩니다. 어, 모델의 입술이 조금 앙 다물어진 얇은 입술이었어서 약간 이걸로 자연스럽게 영역을 넓혀주면서 진행을 했죠. 근데 제가 메이크업도 하고 팀원이랑 같이 헤어를 하긴 했지만 헤어도 앞머리랑 사이드 쪽은 제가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체력 소모가 정말 컸고, 그리고 아무래도 미용과 학생이 다 하는 촬영이고 하다 보니까 delay가 진짜 많이 걸리는 거예요. 촬영 delay가. 지금 한 열 시 반쯤에 학교를 도착해서 한 시 오십 분까지 헤매를 하고 네 시 반까지 촬영을 했어요. 계속 계속 기다리고 찍고 기다리고 수정하고 기다리고 포즈 연습하고 속에만 좀 진한 컬러를 얹어줘요. 글로스를 얹어줍니다. 립 오일. 립 오일을 떠서 입술에, 입술이 좀 도톰해 보이고 예뻐 보이게. 지금 왜 이렇게 안 예쁘지? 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laughs> 쉐딩을 안 했구나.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했고 머리는 결만 좀 잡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졸업작품 때 했던 메이크업이 끝이 났고요. 머리 결도 잡아줬는데 제 얼굴에 하려고 짰던 시안이 아니라서 조금 더 이질감이 드는 부분도 있겠지만 진행이 됐습니다. 예쁜가요? 저는 이거 하고 되게 뿌듯했거든요. 확실히 졸업작품이 힘들긴 힘들어도 끝내놓으면 확실히 좀 뿌듯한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촬영이다 보니까 평소 아이라인을 진짜 더 길게, 그리고 모델한테는 더 길게 그렸어요. 모델한테는 진짜 관자놀이에 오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길게 그리고 음영도 더 잡고 블러셔도 지금보다 훨씬 더 빡세게 하고 아이 메이크업도 지금보다 몇 배는 더 진하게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헤어 파트랑 메이크업 파트를 제가 좀 주도적으로 잡고 진행을 하다 보니 거의 다 제 머릿속에서 나온 일들이 많거든요. 물론 조원분들이랑 같이 조율을 하면서 진행을 하긴 했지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진행을 하고 거의 다 그쪽에서 오케이를 해줬기 때문에 뭔가 막힘없이 그냥 쑥쑥쑥쑥 진행이 됐어서 메이크업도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헤어도 내가 손이 가는 대로, 내 느낌대로 이렇게 진행을 했던 거라 그냥 졸작을 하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있었지만 졸작을 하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조금 있었지만 그래도 잘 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돌아온 저는 이제 인사를 드리고 다음 <laughs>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 빠잉!